미술계 메신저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소식, 소식. 네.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 미술 문화재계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꼭꼭 집어서 전해드리는 소식. 네. 정책적인 이야기입니다. 연합뉴스, 지방 소멸 위기에 동네 미술관 만든다. 문화 슬세권 일만 곳 추진. 문화체육관광부는 이십삼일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국정현안 관계장관회의에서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하는 지방시대 지역문화정책 추진 전략을 공개했다. 법정인구가 감소하는 여든아홉 개 지역 가운데 팔십오 개가 비수도권에 위치하는 등 지방 소멸 위기감이 커지는 가운데 문화 여가 활동을 마련해 지방도시가 활력을 되찾도록 유도한다는 구상이다. 우리 문화시설의 수도권 편중을 완화한다. 네. 한때 추진하다가 네, 잠잠해졌던 국립민속박물관의 세종시 이전을 내년부터 본격 추진하고 이외에도 국립문화기반시설 다섯 개를 지방으로 옮기거나 비수도권에 새로 건립한다. 이에 따라 국립충주박물관, 국립진주박물관, 국가문헌보존관 평창, 국립현대미술관 대전, 국립디자인박물관 세종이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완공돼 비수도권의 새로운 문화 거점이 될 전망이다. 예.
이번 주에 핫 이슈죠. 많은 기자들이 또 많은 미술 컬렉터, 미술계 인사들이 홍콩, 홍콩, 홍콩으로 달려갔습니다. 네, 매일경제 사십오억 호박 순식간에 팔려 아시아 미술 허브 홍콩의 부활, 아트바젤 홍콩 사 년 만에 대규모 개최. 네, 같은 내용 헤드라인을 어떻게 뽑을까요? 네, 한국경제신문 홍콩 온 큰손들 폭풍 쇼핑, 미술시장 여전히 건재했다. 아시아 최대 장터 사 년 만에 정상 개최. 슈퍼리치들 지갑 더 열었지만 서양 관객 비중 대작 출품 줄고 매출은 코로나 이전에 팔십 퍼센트. 네. 헤럴드 경제 사십오억의 냉금 대형 호박 손에 넣은 슈퍼 컬렉터. 개막과 동시에 대형 작품 팔려나가 한국 갤러리 열두 곳 참가 역대 최대 관람객 수 서양 컬렉터 다소 줄어. 네, 밑에는 헤럴드 옥션 수원 광고센터 프리미엄 옥션 종이 위에 펼쳐지는 우주. 네, 서울경제신문 다시 찾은 홍콩 미술의 화양 연화, 아트바젤 홍콩 개막, 팬데믹 이후 사 년 만에 정상 궤도, 서울과 아시아 미술계 투톱 발전 기대. 네, 다른 각도 한겨레 트렌드 안 보이고 중화권 관람객 북적, 맥빠진 홍콩. 사 년 만에 열린 대면 행사 중국 컬렉터 겨냥 출품, 서구 관객 화랑 참여 줄고 새로운 경향 문제작 거의 없어.
한겨레신문. 왜냐면 독보적 랜드마크 서울링 비용과 안전을 우려한다. 네, 서울시에서 건립 계획을 발표했던 서울링, 함인선 광주광역시 총괄 건축가 전 한양대 교수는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서울시가 서울링을 그림과 함께 발표한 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잘못됐다고 본다. 첫째, 서울링은 지름만 이백 미터에서 백팔십 미터로 바뀌었을 뿐 형상, 비례, 질감 모든 면에서 천년의 문의 복제다. 지적재산권을 앞서서 보호해야 할 공공이 있도록 대놓고 표절하는 것은 심히 유감스럽다. 둘째, 이 사업은 설계, 시공, 운영이 패키지 수익형 민간 투자 사업 비투오 방식으로 발주한다는데 과연 더 합리적이고 창의적인 제안이 나올지 의문이다. 발주자가 이미 링이라고 못 바꿨는데 누가 대안을 내겠는가? 네, 미래를 생각해서 서울링 제대로 만들어가야 되겠죠? 연합뉴스, 아시아 문화 중심지 꿈꾸는 홍콩, 그 핵심의 엠플러스 미술관, 정도련 엠플러스 부관장, 아시아 미술 허브 여러 곳이 돼야 된다. 네. 정도련 부관장. 미술 시장에 대한 이야기, 톱데일리, 서울옥션, K옥션, 업황 부진속 엇갈린 성적표, 이익률 K옥션 이십일 퍼센트 대 서울옥션 십사 퍼센트, 현금 고갈, 서울옥션 부담 급증. 네. 두 옥션 회사의 성적표.
강원일보 박수근 화백 앉아있는 새 여인 미국 크리스티 경매에서 오억 팔천만 원 낙찰. 삼월 이십일일 현지시간 경매, 경매 시작가보다 오억 사천만 원 높은 금액 오억 팔천만 원. 네, 이 작품입니다. 네, 연합뉴스 뉴욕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소장품 일천여 점은 밀거래품. 국제탐사보도 언론인협회 보고서 유래 기록된 소장품은 절반도 안 돼. 전시 소식. 한국경제 예술의 전당 한가람미술관 박생광 박래현 특별전 한일 화해 무드에 다시 주목받는 한국화 두 거장. 외색 화가 비난받았던 박생광, 검은 기모노 소녀 그림 박래현, 일본서 그림 배우며 영향받았지만 해방 후 자신만의 작품세계 발전. 두 한국화의 거장, 이 전시 놓치지 마세요. 매일경제신문 온몸으로 교감한 서울, 온몸으로 교감한 고향 바다, 서정시 같은 화폭으로 시인 꿈꾸던 화가 바이런 김, 국제갤러리 부산에서 개인전. 네, 오른쪽에는 어제 이미 전해드렸던 역대 최고가 육십억 낙찰, 조선 달 항아리의 위험, 크리스티 뉴욕 경매 결과 한국 고미술 위상 높아져. 네, 한국경제신문 이건 역대급 달 항아리 뉴욕서 육십억에 낙찰, 십팔 세기 제작된 높이 사십오 센티미터 작품. 네, 이 달 항아리. 네, 경향신문 같은 내용. 조선 달항아리 미국 경매에서 육십억 원의 낙찰. 네, 경향신문 어제 전달했던 내년 베네치아 비엔날레 한국관 예술감독의 야콥 파브리시우스와 이설이 공동감독 선정.
또 하나의 감독 연합뉴스 대구 사진비엔날레 예술총감독의 서울대 박상욱 교수 선임. 대구 사진비엔날레 구월에 열리죠. 네, 작년에 많은 관심과 높은 평가를 받았던 진주의 전시 경남일보, 경남일보 한국 채색화의 흐름 이 특별전 업무 협약, 진주시 국립진주박물관 성공 개최 위해 적극 협력. 지난해 첫 번째 전시에서 방문했던 칠만여 명의 관람객. 네, 화조를 주제로. 네, 동아일보 관에서 펴낸 첫 순 한글 교과서 사료 오늘 공개, 천팔백구십사 년 편찬 군절 교과서 추정, 세종대왕 박물관에서 한 달간 전시. 네. 오늘 김달진은 평창동 가나 아트센터의 오철용 선생 전시를 봤습니다. 그리고 목동의 네, 이제 원로죠. 홍석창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두 내용 영상 잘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술계 메신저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오늘도 내일도 함께 해주세요.